안녕하세요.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 생활영어 강사 강윤주입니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자, 오늘도 우리 강의를 좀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패턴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뭐냐면요. 우리 뭐뭐 하는데 시간이 얼마 얼마 걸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요거는 it takes, 자, 그 다음에 시간이란 표현이 들어가고 to 동사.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연습해 볼까요? It takes 시간 to 동사. It takes 시간 to 동사. It takes 시간 to 동사. 자, 이러면 뭐뭐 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립니다. 라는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 take라는 동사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렇게 시간이 얼마 얼마 걸리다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자, 그래서 요 take 이용해서 오늘의 패턴 한 가지씩 문장을 통해서 표현을 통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거기 가는데 1시간. 네. 자, 시간이 먼저 오니까 우리가 시간 먼저 얘기하고 to 동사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1시간은 그렇죠. one hour 하시면 되고요. 거기 간다라는 표현은 to go there 하셔도 되고요. To get there 하셔도 되겠죠. 자, 어디 어디에 가다 도착하다는 go도 있고 get도 써도 됩니다. 자, 우리는 get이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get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거기 가는데 1시간 1 hour to get there. 1 hour to get there. 1 hour to get there. 네, 그러면 문장으로 만들어야죠. 거기 가는데 1시간 걸려요. 자, 이렇게 하려면 It takes 1 hour to get there. It takes 1 hour to get there. It takes 1 hour to get there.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요리하는데 30분. 자, 30분은 뭐라고 하죠? 네, 30 minutes 라고 하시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오늘은 조금 30분이라는 말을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좀 배워볼게요. 자, 30분은 1시간을 반으로 쪼갠 거죠. 자, 요렇게 영어로 한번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요렇게 됩니다. Half an hour. 자, hour는 1시간인데 half는 반이잖아요. 그쵸? 1시간의 절반이라고 해서 30분을 요렇게도 표현합니다. 자, 30 minutes만 쓰지 마시고 요렇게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half an hour, half an hour, half an hour. 자, 요리하는데 붙이면 to cook, to cook. 자, 그러면 붙여서 한번 해볼까요?
Half an hour to cook. Half an hour to cook. Half an hour to cook. 자, 문장으로 말할게요. 자, 요리하는데 30분 걸려요. 이 말은 it takes 30 minutes to cook. 네, 30 minutes로 했네요, 제가. 다시 한번 바꿔서 it takes half an hour to cook. It takes half an hour to cook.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네, 샤워하는데 20분. 자, 20분은 쉽죠? 20 minutes. 샤워하다라는 말은 네, 알고 계시나요? 자, to take a shower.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연결해서 연습하면 20 minutes to take a shower. 20 minutes to take a shower. Take가 여기 또 들어갔고 앞에도 take가 있네요. 자, 이처럼 take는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자, 여기저기 나올 때마다 그 문형 자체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샤워하는데 20분 걸려요. 자, 이 말은 It takes 20 minutes to take a shower. 한 번 더요. It takes 20 minutes to take a shower. It takes 20 minutes to take a shower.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기타를 배우는데 몇 년. 자, 이렇게 정확하게 딱 꼬집어서 숫자를 넣어서 2년, 3년, 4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뭉뚱그려서 몇 년이라고 할 때 이 몇 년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이 몇몇이라는 뜻의 말이 있습니다. 자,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 말은 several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몇 년이라는 표현은 several years가 되는 거죠. 자, several years 이렇게 됩니다. Several years. 자, 뒤에 기타를 배우는데 라는 표현을 보니까 가려져서 좀 안 보이시나요? To learn how to. 자, how 이거 의문사죠. 뒤에 to play라고 해서 to 동사를 썼습니다. 의문사 to 동사는요, 뭐뭐 하는 방법이란 뜻이에요. How to 동사는 뭐뭐 하는 방법. 자, 그래서 기타를 치는 방법이라는 말이 how to play the guitar 되겠습니다. 자, 기타를 치는 방법이 뭐라고요? How to play the guitar. How to play the guitar. 자, 그런데 그걸 배우는 거죠. 자, 그래서 앞에 learn을 붙여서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좀 길어서 어려우신가요? 자, 그러면 요거 끊지 말고 연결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기타를 배우는데 몇 년이라는 말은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네, 그러면 이제 완전한 문장으로 연습해 봅시다. 자, 기타 배우는데 몇 년 걸립니다. 이 말은 It takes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다시 한번요. It takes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It takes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네, 어렵다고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영어는 반복입니다. 자, 꾸준하게 반복하시면 유창해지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자, it takes several years to learn how to play the guitar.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준비하는데 45분 이란 말은 어떻게 할까요? 자, 45분은 45 minutes. 준비하다라는 말은 to get ready. 네, 그렇죠. 자, 준비하는데 45분 연결해서 연습해 볼게요. 45 minutes to get ready. 45 minutes to get ready. 45 minutes to get ready. 자, 그러면 준비하는데 45분 걸려요. 자, it takes 45 minutes to get ready. It takes 45 minutes to get ready. It takes 45 minutes to get ready. 네. 자, 그 다음에, 골프를 끝내는데 하루 종일. 자, 하루 종일이라는 말은 어떻게 할까요? 네, 이거는 all day예요. All day. All day가 하루 종일이란 뜻입니다. 하루 종일 all day. 자, 골프를 끝내는데 이어붙이면 to finish golf. To finish golf. To finish golf. 자, 그러면 연결해서 all day to finish golf. All day to finish golf. All day to finish golf. 네, 문장으로 해볼까요? 자, 골프 끝내는데 하루 종일 걸려요. 이 말은 It takes all day to finish golf. It takes all day to finish golf. It takes all day to finish golf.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화장하는데 단지 5분만. 자, 단지 5분만은 5분 밖에 라는 뜻이죠. 5분밖에 안 걸립니다. 자, 이렇게 되는 말인데요. 자, 화장하다라는 표현은 앞에서 우리 배웠죠? 뭐 쓴다고요? 자, make up. 자, 이렇게 make up 이렇게 동사로 쓰셔도 되고요. 요걸 명사로도 이용할 수 있어요. 자, 명사로 할 때는 앞에다 어떤 동사를 붙여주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무슨 동사 붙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put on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Put on. 자, 이 put on이라는 거는요, 뭔가 몸에 걸치고, 몸에 바르고, 몸에 입고, 신고 하는 그런 동작들을 모두 다 이 put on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자를 쓰고, 양말을 신고, 안경을 쓰고, 뭐 심지어는 반지를 끼고, 귀걸이를 하고, 그리고 화장을 하는 것도 put on이에요. 자, 그래서 put on makeup. 이때 makeup은 화장이라는 명사로 쓰인 거죠. 자, 그래서 put on makeup 하면은 화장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화장하다는 put on makeup, put on makeup, put on makeup. 네, 근데 앞에 시간 넣어야죠. 단지 5분만. 자, 오직, 단지, 뭐뭐뿐이라는 말은 only를 씁니다. 자, 여기 앞에 붙은 only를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only 5 minutes가 되는 거죠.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Only 5 minutes. 단지 5분만. Only 5 minutes. Only 5 minutes. 자, 화장하는데 to put on makeup. To put on makeup. 자, 연결해 볼게요. 자, only 5 minutes to put on makeup. Only 5 minutes to put on makeup. 자, 그러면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자, 화장하는데 5분밖에 안 걸려요. 이 말은 It takes only 5 minutes to make up. To 이렇게 to make up 이렇게 동사로 연결해도 되고요. 자, put on을 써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It takes only 5 minutes to put on makeup. It takes only 5 minutes to put on makeup. It takes only 5 minutes to put on makeup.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아침에 면도하는데 10분. 자, 면도하는 거는 그렇죠. shave라고 하죠. 자, 10분은 10 minutes 하니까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한 번 더요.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자, 요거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아침에 면도하는데 10분 걸려요. It takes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한 번 더요. It takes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It takes 10 minutes to shave in the morning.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문제 푸는데 50분. 자, 50분 50 minutes. 문제 풀다라는 말은 네, 바로 요거죠. Solve가 풀다잖아요. 그쵸? 그래서 solve the problems. Solve the problems. Solve the problems. 자, 그러면 연결해서 50 minutes to solve the problems. 50 minutes to solve the problems. 자, 그러면 문제 푸는데 50분 걸립니다. It takes 50 minutes to solve the problems. It takes 50 minutes to solve the problems. It takes 50 minutes to solve the problems.
네, 큰 소리로 저처럼 이렇게 열심히 따라하고 계시죠? 자, 그 다음, 그 영화 다운받는데 시간이 좀. 자, 이 좀, 좀이라는 거는 잠깐, 잠시 동안, 약간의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잠깐, 잠시 동안 이런 표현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바로 이렇게 합니다. A while, a while, while을 써요. While. 여기서 while은 잠깐, 잠시 동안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a while. 자, 그 영화 다운받는데 하니까 to download the movie가 되겠네요. 다운받는다라는 동사는 download 많이 들어보셨죠? 자, to download the movie, to download the movie. 자, 그래서 이어가면 a while to 죄송합니다. A while to download the movie. A while to download the movie. 네. 자, 그럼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 영화 다운받는데 조금 걸려요. 자, 그러면 It takes a while to download a movie. It takes a while to download a movie. It takes a while to download a movie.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질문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일단 질문을 드릴게요. How long does it usually take to eat a meal? How long does it usually take to eat a meal? 자, 이 질문의 뜻은 뭘까요? 얼마나 걸리죠? Usually, 보통. 자, 뭐 하는데? To eat a meal. 자, meal은요, 식사라고 그랬죠? 끼니. 자, 우리가 식사하는데 보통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제가 이렇게 질문 드렸습니다. 자, 속으로 대답 생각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 드릴 테니까 큰 소리로 대답 만들어 보세요. How long does it usually take to eat a meal? 네, 대답하셨어요? <laughs> 네, 그러면 저의 대답을 하겠습니다. It usually takes 15 minutes to eat a meal. 다시 한번요. It usually takes 15 minutes to eat a meal. 네, 저의 대답은 그렇죠. 보통 15분 걸립니다. 식사를 천천히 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알면서도 못하고 있죠. 그렇죠? 저도 모르게 자꾸 빨리 먹게 되더라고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빨리빨리 하는 그 습관 때문에 그 식사를 진짜 뭐 한 10분, 15분 만에 다 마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우리도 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튼튼해져야 되니까 식사도 자, 천천히 하시면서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